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뉴스 브리핑. 자, 제가 이렇게 목소리 작 까는 이유는 있어요. 자, 함께 하실 분, 한겨레 21 하어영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21 하어영입니다.
예. 저희가 조용조용 목소리 딱 깔았고 하는 얘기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죠.
성대모사죠, 지금.
아니요. 학생들 시험 보고 있기 때문에 조용해야 돼요. 조용조용히.
지금 이 시각은 쉬는 시간입니다.
예. 아, 쉬는 시간이, 예.
1교시 끝나고요. 다음 수리 영역.
외국어 영역할 때, 예, 외국어 영역할 땐 듣기 때문에 더 조용해야 돼요.
수학이죠, 수학. 예. 예. 예, 조용조용히 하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이렇게.
그렇죠.
예. 영어 영역으로 바뀌었대요. <laughs> 외국어 영역이.
그렇죠.
<laughs> 예.
예. 일단 여진이 발생하지 않은 것은 참으로 다행이고요. 앞으로도 절대 발생하지 않도록 좀 그런 바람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예. 예. 여진, 아우, 다행이에요. 지금 시험 끝날 때까지, 아, 땅의 신이시여, 고정하소서.
예.
<laughs> 진짜 이게 절대 안 됩니다.
예.
자, 김관진 구속 11일 만에 석방?
아, 오늘 실시간 검색어가 김관진일 정도로 그만큼 관심이 많죠.
우리가 이따가 아빠 뉴스에서도 다루긴 할 텐데, 자, 김관진을 향한 칼날이 어쨌든 부러졌다.
예. 그렇죠.
휘어졌다.
예.
끝이 휘어졌으면 그 다음 순서를 지를 수 없게 됐다.
제가 여기 처음 그 방송에 나와서 드렸던 말씀인데, 그 MB, 그러니까 그렇죠.
임관빈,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가려면, 그렇죠.
김관진, 김태효, 예,
예, 단계가 있는데 결정적인 고리 중에 하나가 김관진 장관입니다.
예.
예.
그리고 김태효 요즘 추가로 이제 또 이동관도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근데 김태효 이동관을 건너뛰기가 어려워졌다.
그렇죠.
이명박 포토라인 세우기가 어려워졌다.
적폐청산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예, 우리 사회 내부에 강력히 존재하고 있는 암반과도 같은 수구 기득권 저항 세력들.
근데 그 말도 그렇게 속삭이면서 하시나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비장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몸에 비장이 상하면 다칩니다. <laughs> 예.
조심하십시오. 예.
아, 진짜 이제 MB 포토라인 초읽기에 들어갔다라고 봤다가 구속적 부심. 이게 보통 구속적 부심으로 나오는 경우는 10,000건 중에 한 건 있을까 말까 하지 않아요?
매우 드물죠.
0.01%? 물론 통계, 예, 조금 더 되겠죠.
0.01 정도는 더 되고요. 예, 한 10% 정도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10%까지는 안 될 거예요. 뭐 통계는 정확히 모릅니다만 정치적 사건을 구속적 부심으로 풀어줬다?
예. 예.
이것은 세력 간의 싸움에서 밀렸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사법부에 대해서 이렇게 세력 싸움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아니요, 민망하지 않아요. 세력 싸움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가요? 최소한의 공정성을 좀 지켜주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한겨레가 공정성을 지켜야죠.
예.
<laughs> 아니, 그쪽으로 또 튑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공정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다음 뉴스. 수능 고3 또 다른 고3 이야기. 아, 어제 촛불 들고 학생들 많이 나왔죠, 거리에. 특성화고 실습생 이민호 군의 죽음.
이민호 군 이야기가 하나둘씩 알려지면서 정말 안타깝기 그지 없는데요.
예.
원래 특성화고 진학을 할 때 부모님 몰래 진학을 했다고 그래요.
왜요?
이게 뭐냐면 부모님 건강을 걱정해서 빨리 취업을 해서 예, 도와드려야겠다.
아, 부모님 도와주겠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 실습을 해서 한 달에 250만 원을 받았는데요. 그게 그냥 받은 게 아니에요.
오, 꽤 많이.
아, 꽤 많이 받았다고 생각이 드시죠?
예, 예.
실습인데 그게 아니라 주말 근무랑 특근까지 다 한 거예요.
아, 부모님 위해서.
그러니까 쉴 새 없이. 예. 그래서 그중에 100만 원은 부모님 생활비로 드리고 그중에 100만 원은 저축까지 하고 그래서 50만 원으로 본인이 생활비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 50만 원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생활하고. 첫 달에 이랬나요?
그렇죠. 그렇게 돼서 참 가정이 어렵다 보니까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좀 자제할 정도로 착한 아이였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아, 아침부터, 예.
그리고 이전에도 고인이 작업장에서 기계를 고치다가 떨어져서 갈비뼈를 다친 적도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좀 들리고요.
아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성실하게 직장에 나갔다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 현장 상황도 좀 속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장 상황 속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예.
원래대로라면 규정상 현장 실습을 지도할 능력을 갖춘 담당자를 배치하고 그 옆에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예. 아휴, 예.
CCTV가 공개가 됐죠. 그런데 현장에 혼자 있었고요. 상당 기간 동안 혼자 고통 속에 그렇게 119에 실려간 모습까지 공개가 됐습니다. 좀 안타까운 사연이죠. 말하자면 다른 고3 이야기입니다. 지금 수능을 치르고 있는 고3 학생들도 있지만요. 그리고 오늘 또 마침 생일입니다. 또.
아휴,
예, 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주시청 앞에서 추모문화제도 아마 열릴 예정입니다.
예. 아, 이게 뭐, 이렇게 실습 나가는 학생들, 여기뿐만 아니라 또 어제 그제도 저희가 소개를 해줬는데 너무 과로에 힘이 들어갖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친구들, 실적을 못 올려서 목숨을 끊은 친구들도 있고.
대체로 아마 근무 시간 외에 야간 근무랑 주말 근무까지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이건 철저하게 좀 조사가 필요한 대목입니다.
막 사회에 첫발 들이기도 전에 꽃이 피어보기도 전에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난 이런 그 좀 이런 거 보고 정치인과 그 우리 정부 정말 반성해야 되는데 무슨 국회에서도 이런 다루거나 이런 움직임이 지금 없죠.
예. 국회는 지금 없고요. 일단 대책위원회가 꾸려져 있고 국회도 곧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야 하고요.
그래서 예.
당연히 그래야 할 것 같고요.
제주 지역의 국회의원이 세 분 다 민주당 출신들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맞고요. 실제로 제주도 내에서는 21개 시민단체가 공동대책위원회를 꾸리기도 했고요.
예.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시민사회운동단체도 움직여야 되지만 정치권이 움직여줘야죠.
정치권이 움직여야 실효적인 대책이 나오죠.
예. 그러면
예.
아하, 손은 아침부터 가슴에 피눈물이 나네요. 손은경님 어떡해요. 그리 효자들인데 피도 못하고 마음 아픕니다. 8672님 노동 현장에는 노동만 있을 뿐 노동자는 없습니다. 사람은 없다는 말이죠. 사람다운 사람이 먼저다. 대통령의 말씀인데 여전히 사람은 없다. 아유, 가슴이 아픕니다. 정치권이 좀 적극적으로 빠르게 나섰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다음 뉴스. 다음 뉴스요.
예, 강원랜드 이야기를 좀 할까요?
예.
대표적으로 청탁받아 취업시킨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공분을 산 기업인데요. 이 강원랜드의 채용 청탁으로 공채가 진행된 사실이 이명박 정권 때도 있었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예.
예, 한겨레가 확보한 자료인데요. 2008년도 강원랜드 채용 자료를 보니까요. 그해 7월에서 8월 서비스 딜러 부문 공채에서 채용한 200명, 각각 100명씩입니다.
예.
가운데 50%가 내 외부 청탁자와 연결된 것으로 인사팀이 분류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100명은 공채로 뽑고 나머지 50명은 이미 그렇죠.
청탁.
결정이 된 겁니다. 경쟁률을 보면은 청탁 대상자 경쟁률은 2대1 정도고요. 일반 응시자는 10대 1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청탁자로 이름 올린 사람들도 한번 보면은요. 18대 한 의원이 있고요. 시군 단체장이 있고요. 또 지역 언론사, 경찰, 강원랜드 사외이사 등이 좀 포함돼 있고요. 심지어는 중앙부처 고위 관료도 있고 새누리당 당협위원장, 당신은 한나라당이죠.
예.
이렇게 청탁한 것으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실제로 수능 봐서 대학하고 대학 가서 취업을 또 졸업해서 하게 되잖아요.
예. 예.
정말 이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노동 환경뿐만 아니라 이 취업과 관련된 공정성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이것도 좀 자세하게 좀 들여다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나라가 어떻게 이 모양으로 만들고 한 9년을 그렇게 운영하도 그 정점에 있는 사람 포토라인에 하나 못 세우고 이게 무슨 나라예요? 나라다운 나라라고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법원도 그래, 검찰도 그래, 그냥 어떻게든 자기들 그 세력 싸움에만 골두에 있어갖고 몰두에 있어갖고 그렇죠?
예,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노동 현장에 대한 그 정치권의 각성도 말씀하셨는데요. 이 강원랜드를 포함해서 이 취업 청탁과 관련된 것도 정치권에서 좀 나서야 합니다.
아니, 그 취업 청탁이 발견되면 외국 같은 경우는, 선진국 같은 경우는 취업 취소 아니에요.
여기에
그러니까 절대 청탁 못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특히나 여기에 정치인들이 좀 개입돼 있어서 좀 소극적인 거 아니냐라는 국민 시선이 있거든요.
예, 맞아요.
이런 때일수록 좀 더 바짝 나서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참, 이게, 아니, 취업 준비하고 있었던 그 취준생들, 이 얘기 나올 때마다 아주 그냥 그날 하루 공부 되겠어요? 열받아갖고.
열받고 가슴도 찢어지죠. 네.
예. 도대체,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이런 거예요. 아, 낙장 불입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취업은 됐어요. 부정으로 들어와도 취업은 취업이다. 옛날에 그 전두환 그 군사독재 정권 5.18 광주항쟁 끝나고 난 다음에 법정에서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 그 신한국당 국회의원 된 사람이니까 나중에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그렇죠. 예.
취업이 이미 됐기 때문에 불법 청탁은 처벌할 수 없다. 이런 거 제도 고쳐야 되잖아요. 그러라고 국회의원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제도 고쳐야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취업 준비하는 취준생들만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취준생을 둔 부모들도 마음이 그럼요.
예. 그러면 더 아파요, 더 아파, 본인들보다.
더 아프죠. 예. 예, 예.
예. 또 부모님 마음 아픈 얘기 또 나오네. 아, 왜 이래, 이 기사들이.
오늘 좀, 예, 오늘 보도가 좀 그렇네요. 예.
예. 이거 누가 고른 거예요, 기사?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골랐는데요.
우리 PD들이 고른 것 같은데?
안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골랐습니다. 다음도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중요한 뉴스니까 한 거죠?
예, 예, 예. 진행할까요? 예, 세월호 선체를 수색해온 해양수산부 현장수습본부가 미수습자들의 영결식을 하루 앞둔 17일입니다.
예.
손목뼈가 한 점 발견됐는데요. 이것을 유가족한테 알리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왜 그랬대요? 근데 오늘 아침인지 어젠지 그 이낙연 총리가 사과하는 사진이 나오긴 하던데 왜 그랬대요?
예, 이낙연 총리뿐만 아니라 뭐 김영춘 장관도 그렇고요.
근데? 예.
이 사과를 즉각적으로 하긴 했는데요.
김영춘 장관이 해수부 장관인가요?
예. 근데
근데 왜 그랬대? 왜? 진짜로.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당시에 김현태 수습본부 부본부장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하면서 현장을 막았다고 그래요.
김현태요?
예.
왜 뭘 책임진다고?
사실 수습본부 부본부장 직급이 3급이거든요. 3급이면 물론 이제 낮은 직급은 아닙니다만 이런 국가적인 이 엄청난 일을 막을 만큼의 직급으로 보이진 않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뭘 책임진다는 거, 왜 막았대? 이 사람 한번 좀 불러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적절하게 지금 조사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당시에 이제 그 영결식이 예고돼 있었고 전남 목포신항에서 세월호 가족들이 떠나는 것으로 돼 있었거든요.
예. 나오면 안 떠난다?
그렇죠.
참.
그걸로 보입니다. 추정이 돼서 그래서 또 좀 마음
나오면 안 떠나서 수습하기가 편하고 이제 공무원들 편해진다?
그렇게 추정이 되는데 왜 그렇게 추정이 되냐면요. 실제로 이것을 알린 이 사실을 알린 게 영결식 행사가 마무리된 직후에 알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건 누가 알렸어요? 공무원이?
예, 그렇죠. 그리고 정식으로 알린 겁니다.
내부 고발자에 아니면 정식으로 알린 거예요?
그리고 당시 추가 유해가 발견됐다는 사실은 수습본부 본부장 이름을 얘기할 것 같습니다. 이철조 본부장 그리고 김초롱 수습반장 등 수습본부 쪽 소수 관계자들만 공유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책임은 수습본부 부본부장이 지겠다라고 했지만 사실 본부장까지 알고 있었던 것으로.
다 알고 있었고, 예.
예.
이거 철저히 조사했고, 이거 문책사항 아니에요?
그래서 문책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이미 지시를 했기 때문에요.
예. 징계사항이죠. 예.
이거는
뭐라고 지시했어요? 철저히 조사하라.
그렇죠. 유감 표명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법원에서 김관진 장관이 풀려난 상황뿐만 아니라 이것 또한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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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폐 세력들의 저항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끝났어요. 인사하세요.
한겨레 하호영 기자였습니다.
예, 오선영 정말 이해가 가지도 않네요. 유가족분들 두 번 죽이는 일이네요. 알겠습니다. 저는 광고 듣고 2부 아빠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수고. 추가로 이제 또 이동관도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근데 김태우 이동관을 건너뛰기가 어려워졌다.
그렇죠.
이명박 포토라인 세우기가 어려워졌다.
적폐청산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예, 우리 사회 내부에 강력히 존재하고 있는 암반과도 같은 수구 기득권 저항 세력들.
근데 그 말도 그렇게 속삭이면서 하시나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비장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몸에 비장이 상하면 다칩니다.
조심하십시오.
예.
예.
아, 진짜 이제 MB 포토라인 초읽기에 들어갔다라고 봤다가 구속적 부심. 이게 보통 구속적 부심으로 나오는 경우는 10,000건 중에 한 건 있을까 말까 하지 않아요?
매우 드물죠.
0.01%? 물론 통계, 예, 조금 더 되겠죠.
0.01 정도는 더 되고요. 있다고 그래요.
왜요?
이게 뭐냐면 부모님 건강을 걱정해서 빨리 취업을 해서 예, 도와드려야겠다.
아, 부모님 도와주겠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 실습을 해서 한 달에 250만 원을 받았는데요. 그게 그냥 받은 게 아니에요.
오, 꽤 많이.
꽤 많이 받았다고 생각이 드시죠?
예, 예.
실습인데 그게 아니라 주말 근무랑 특근까지 다 한 거예요.
아, 부모님 위해서.
그러니까 쉴 새 없이. 예. 그래서 그중에 100만 원은 부모님 생활비로 드리고 그중에 100만 원은 저축까지 하고 그래서 50만 원으로 본인이 생활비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 50만 원을 사용하지도 못하고.
생활하고. 첫 달에 이랬나요?
그렇죠. 그렇게 돼서 참 가정이 어렵다 보니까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좀 자제할 정도로 착한 아이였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아, 아침부터, 예.
그리고 이전에도 한 10% 정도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10%까지는 안 될 거예요. 뭐 통계는 정확히 모릅니다만 정치적 사건을 구속적 부심으로 풀어줬다?
예.
이것은 세력 간의 싸움에서 밀렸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사법부에 대해서 이렇게 세력 싸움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아니요, 민망하지 않아요. 세력 싸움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가요? 최소한의 공정성을 좀 지켜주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한겨레가 공정성을 지켜야죠. 예.
<laughs> 아니, 그쪽으로 또 튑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공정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다음 뉴스. 수능 고3 또 다른 고3 이야기. 아, 어제 촛불 들고 학생들 많이 나왔죠, 거리에. 특성화고 실습생 이민호 군의 죽음.
이민호 군 이야기가 하나둘씩 알려지면서 정말 안타깝기 그지 없는데요.
예.
원래 특성화고 진학을 할 때 부모님 몰래 진학을 했.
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순서 들어가겠습니다. 뉴스 브리핑. 자, 제가 이렇게 목소리 작 까는 이유는 있어요. 자, 함께 하실 분, 한겨레 21 하어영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겨레 21 하어영입니다.
예. 저희가 조용조용 목소리 딱 깔았고 하는 얘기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죠.
성대모사죠, 지금.
아니요. 학생들 시험 보고 있기 때문에 조용해야 돼요. 조용조용히.
지금 이 시각은 쉬는 시간입니다.
예. 아, 쉬는 시간이, 예.
1교시 끝나고요. 다음 수리 영역 수학이죠, 수학.
외국어 영역할 때, 예, 외국어 영역할 땐 듣기 때문에 더 조용해야 돼요.
예. 예. 예, 조용조용히 해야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이렇게.
그렇죠.
예. 영어 영역으로 바뀌었대요. <laughs> 외국어 영역이.
그렇죠.
<laughs> 예.
예. 일단 여진이 발생하지 않은 것은 참으로 다행이고요. 앞으로도 절대 발생하지 않도록 좀 그런 바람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예. 예. 여진, 아우, 다행이에요. 지금 시험 끝날 때까지, 아, 땅의 신이시여, 고정하소서.
예.
<laughs> 진짜 절대 안 됩니다.
예.
자, 김관진 구속 11일 만에 석방?
아, 오늘 실시간 검색어가 김관진일 정도로 그만큼 관심이 많죠.
우리가 이따가 아빠 뉴스에서도 다루긴 할 텐데, 자, 김관진을 향한 칼날이 어쨌든 부러졌다.
예. 그렇죠.
휘어졌다.
예.
끝이 휘어졌으면 그 다음 순서를 지를 수 없게 됐다.
제가 여기 처음 그 방송에 나와서 드렸던 말씀인데 그 MB, 그러니까 그렇죠.
임관빈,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가려면 그렇죠.
김관진, 김태효, 예,
예, 단계가 있는데 결정적인 고리 중에 하나가 김관진 장관입니다.
예.
예.
그리고 김태효 요즘